로스앤젤레스의 한복판 윌셔 이벨 시어터의 밤 공기는 시작 전부터 뜨거웠다. 스테이지 뒤에 레드라이트가 천천히 숨쉬듯 밝아졌다. 어두워지기를 반복하는 사이 객석은 국적과 언어를 넘어 모인 팬들의 웅성임으로 가득 찼다. 하늘빛 응원봉 즉석에서 적어온 손글씨 피켓 서툰 한국어로 적은 가사카드. 팔월의 마지막 금요일 모두가 같은 이름을 기다리고 있었다. 손빈아. 조명이 꺼지고 심장을 건드리는 낮은 드럼 루프 위로 현악 신스가 가볍게 스치더니 스포트라이트 하나가 무대 중앙을 찍었다. 그곳에 서 있는 사람. 입을 떼기도 전에 객석의 공기가 바뀌었다. 첫 소절이 떨어지는 순간 함성은 파도처럼 밀려와 무대를 덮었다. 용빈은 첫 곡부터 출력 제한이 없는 엔진처럼 질주했다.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고음에서는 강렬함을, 실크 같은 중저음에서는 따뜻함을, 숨을 고르는 짧은 호흡 사이사이에서 여유를 보여줬다. 무대는 장르의 경계가 없었다. 발라드를 지나 댄스 트로트 그루브에서 다시 팝록의 질주로 곡이 바뀔 때마다 조명과 편곡의 표정이 달라졌다. 함께 오른 멤버들과의 합도 눈부셨다. 손빈아는 오케스트레이션 같은 코러스로 공간을 넓혔고 철록의 기타는 감정의 윤곽선을 날카롭게 그렸다. 충길의 리듬은 큰 배의 엔진처럼 공연 전체를 밀어 올렸고 최재명의 건반은 잔향을 남기며 곡의 끝자락을 아름답게 묶었다. 남승민의 퍼커션이 올라올 때마다 객석의 박수는 자연스럽게 리듬을 찾았다. 서로 눈빛 한 번이면 다음 전개를 아는 듯 그들은 하나의 유기체처럼 움직였다. 현지 팬을 위한 깜짝 영어곡이 시작되자 극장의 체감 온도는 한 번 더 올랐다. 완벽하지 않은 발음이었지만 진심이 정확히 전달되는 순간 특유의 환호가 터졌다. I love you 엘에이라고 말한 후 살짝 주머니에 손을 넣고 미소 지을 때 바로 그 소박함이 사람들을 더 무장해제시켰다. 공연은 순식간에 하이라이트로 달려갔다. 앵콜 곡의 마지막 훅이 끝나고 멤버 전원이 다시 무대로 나와 팬들을 향해 인사를 올리던 찰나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장면이 열린다. 무대를 내려와 객석 난간 쪽으로 다가가던 용빈. 경호팀이 자연스럽게 라인을 만들고 그는 최대한 많은 팬과 눈을 맞추려 손을 내밀었다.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손길이 그에게 닿았다. 바로 그때 관객석 한켠에서 금발의 젊은 여성이 바람처럼 튀어나왔다. 경호원의 손끝을 스치듯 지나 라인을 돌파했고 순식간에 용빈에게 달려들어 와락 안겼다. 안 돼라는 외침과 날카로운 비명, 믿기지 않는 듯한 탄식이 동시에 터져나왔다. 극장의 시간은 잠깐 느려졌다. 놀란 표정으로 입을 막은 손빈아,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비빈 최재명, 경직된 상체로 한 걸음 앞으로 나가는 철록. 무대 위와 아래 수천 개의 시선이 한 지점에 모였다.
그 일 초 뒤 상황은 갈림길에 서 있었다. 당혹, 분노, 혼란, 어떤 감정으로도 쉽게 기울 수 있는 장면. 그러나 용빈은 달랐다. 단 삼 초. 그 짧은 정적 동안 그는 단 한 번 깊게 숨을 들이쉬었다가 내쉬었다. 그리고 팔을 살짝 올려 팬의 어깨를 포근히 감싸 안았다. 밀치지도 급히 떼어내지도 않았다. 오히려 등을 두어 번 가볍게 토닥였다. 가까이 숙인 고개로 무언가를 조용히 건넸다. 괜찮아요. 놀랐죠? 라고 말하는 듯한 입모양. 그제야 여성 팬의 표정이 무너졌다. 흥분과 긴장이 빠져나가며 눈가가 젖었다. 그녀는 천천히 물러났다. 용빈은 미소로 화답했고 바로 옆 스태프에게 눈짓을 해 안전한 이동을 부탁했다. 모든 것이 십여 초 안에 정리됐다. 곧바로 이어진 것은 우렁찬 기립 박수. 비명은 환호로, 우려는 감탄으로 바뀌었다. 객석은 그의 침착함과 존중에 한 목소리로 반응했다. 무대를 지켜본 스태프는 그 순간이야말로 스타의 품격이라는 단어를 실제 장면으로 본 시간이라고 했다. 경호팀이 즉시 라인을 재정비하는 동안 용빈은 모두 안전해야 우리도 행복합니다. 라고 한마디 덧붙였다. 그 말 한마디가 극장의 공기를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았다. 장면은 공연이 끝나기도 전에 각종 에스엔에스로 번개처럼 확산됐다. 관객들이 촬영한 삼십 초 남짓한 리얼타임 영상은 해시태그와 함께 전 세계 타임라인을 타고 퍼졌다. 엘에이, 용빈, 포옹, 십 초의 품격, 윌 이벨, 모멘. 타임라인의 댓글은 언어를 가리지 않았다. I don't know him but I respect him. 그가 먼저 사람을 안아줬다. 경호가 아닌 공감으로 정리한 장면. 나 오늘부터 팬. 수만 개의 하트 이모지가 댓글 숲에 달렸다. 현지 공연 관계자들은 대부분의 스타가 당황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그는 의연함과 인간미로 위기를 장면으로 바꿨다는 평가를 내놨다. 일부 매체는 아티스트와 팬의 관계에 대한 새로운 기준이라며 사설을 통해 사건을 조명했다. 무대 뒤에서도 여운은 길었다. 손빈아는 심장 멎는 줄 알았다가 마지막에 미소로 다 풀렸다고 했고, 남승민은 그게 바로 우리가 평소에 알고 지내던 형이라며 어깨를 툭 쳤다. 철록은 아무도 다치지 않았고 아무도 상처받지 않았다. 그게 제일 다행이라고 짧게 말했다. 팀은 자연스럽게 포옹했고 누군가는 눈가를 훔쳤다. 긴장이 빠져나간 뒤의 미소는 오래 잔상으로 남았다. 이 장면이 남긴 것은 단순한 미담 이상의 무언가다. 첫째, 팬과 아티스트 사이의 경계를 어떻게 세우고 지킬 것인가에 대한 태도의 모범. 제지는 필요하지만 벌과 낙인을 먼저 꺼내들지 않아도 되는 방법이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
둘째, 무대 위 순간의 리더십. 수많은 스태프와 관객이 지켜보는 가운데 가장 먼저 마음을 정리한 사람이 결국 상황을 정리했다는 사실. 셋째, 음악을 넘어 사람으로 남는 방법. 노래가 끝났을 때 기억나는 건 높은 음 하나가 아니라 누군가를 대하는 방식일 때가 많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이야기를 가능하게 만든 단단한 기반이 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 꾸준한 라이브와 성실한 소통, 불필요한 과실을 걷어낸 무대, 길게 남는 노래. 팬들은 그런 사람의 예상치 못한 순간마저 믿을 수 있다고 말한다. 그래서 그날의 포옹은 한 사람의 무모한 돌진이 아니라 수많은 마음이 서로를 확인한 사건으로 기록됐다. 공연이 끝나고 극장을 나오는 길, 로비와 계단 야외로 이어지는 돌바닥 위로 수많은 발자국이 겹겹이 찍혔다. 누군가는 영상통화로 먼 나라의 가족에게 방금 본 장면을 설명했고, 누군가는 떨리는 손으로 디엠에 고마움을 적었다. 어느 소녀는 어머니의 손을 잡고 엄마, 저 사람이 진짜 멋있는 사람이야 라고 말했다. 환한 표정이 두 사람의 그림자를 길게 만들었다. 누군가는 조용히 속삭였다. 오늘 전설 하나가 태어났네. 이건 단순한 콘서트 후기가 아니다. 어떻게가 무엇을 보다 더 큰 감동을 만든 밤의 기록이다. 노래로 마음을 묶어온 사람이 위기의 순간에도 마음으로 상황을 풀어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가수라고만 부르기 아깝다고 말한다. 영웅이라고 불러도 과하지 않다고. 로스앤젤레스의 어둠과 네온 사이 윌셔 이벨 시어터의 그 장면은 아마 오래도록 회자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다음 장면을 이미 기다리고 있다. 그의 다음 무대, 다음 노래, 다음 이야기. 음악이 다시 시작되는 순간 오늘의 십 초는 또 다른 누군가의 마음을 지키는 방법이 되어 돌아올 것이다. 이 기록이 좋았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의 첫 페이지에 함께해 주세요. 영상 아래 링크에는 그날의 여운을 오래 간직할 수 있는 굿즈와 응원 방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손빈아의 다음 무대를 더 빛나게 만듭니다. 오늘도 음악처럼 고맙습니다.